안녕하세요. 우리 에프오피 여러분들 출근길 지루하지 않게 책임질 화요일의 남자 제니입니다. 오늘도 힘차게 시작합니다. 에프오피 여러분들 평소에 아이 컨택 잘하십니까? 저는 엠비티아이가 극 아이고요. 내성적이어서 잘 못하는데요. 아이 컨택만 잘해도 고객님과의 상담을 잘 이어갈 수 있다는 점 아셨습니까? 미국의 한 대학의 심리학 교수가 실험한 것을 말씀드리면요. 지나가는 행인에게 동전을 빌려달라는 실험이었습니다. 한 경우는 눈을 똑바로 바라보면서 동전을 빌려달라고 요청을 했고, 다른 경우는 상대방의 눈을 피하면서 부탁을 했습니다. 자, 결과는 어땠을까요? 상대방과의 시선을 마주치며 부탁할 때는 약 팔십사 퍼센트의 사람들이 동전을 빌려주었고, 눈을 피하면서 물어보았을 때는 삼십칠 퍼센트 정도만 동전을 건넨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럼 아이 컨택은 어떻게 하냐고요? 상대방의 눈을 지그시 아주 그윽하게 바라봅니다. 너무 뚫어져라 바라보면 스토커로 오해받거나 싸우자라는 걸로 받아들일 수가 있어요. 약 삼 초간 눈에 힘을 빼고 바라보다가 양 미간을 바라보다가 시선을 다른 곳으로 옮깁니다. 다시 아이 컨택을 삼 초 정도 하면서 이런 식으로 반복하시는 거예요. 비단 고객님들 뿐만 아니라 직장 동료, 만나는 애인이나 배우자에게도 아이 컨택을 잘 하시면 서로에 대한 호감도도 높이고 관계도 돈독해지는 효과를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아이 컨택 한 김에 사랑한다라고도 이야기 한번 해보세요. 오늘 만나시는 고객님들과도 아이 컨택 잘 하시면서 효과적인 상담 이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인사드리도록 하겠고요. 우리 에프오피 여러분들 아침 출근길 즐겁게 여시도록 지금까지 디제이 제니였고요. 저는 노래 하나 틀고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버스커 버스커의 어쩌다 마주친 그대 뮤직 큐!
어쩌다 마주친 그대 모습에 내 마음을 빼앗겨버렸네. 어쩌다 마주친 그대 두 눈이 내 마음을 사로잡아버렸네. 그대에게 할 말이 있는데 왜 이리 용기가 없을까. 말을 하고 싶지만 자신이 없어. 내 가슴만 두근두근. 바보 바보 나는 바보인가 봐. 어.